Prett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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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pretty.
어.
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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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플.
봐봐.
보셔 바나이키.
로한이랑 레나한테 새로운 music을 하나 들려주려고 그래. 잘 봐봐.
파.
무슨 music일까? 한번 잘
뱀파이어.
뱀파이어
나야 루안 스타일. 루안 스타일.
누군 줄 알아? 야, 블랙핑크 누군 줄 알아?
어?
블랙핑크 누군지 알아?
어?
진짜? 블랙핑크 중에 제니 알아? 제니? 진짜? 레나도 제니 알아?
Love you.
제니가 새로 곡이 나왔어. 이거 한번 봐보자.
누구야, 제니?
블랙핑크에 제니 언니 있어. 레나 봐봐. 레나 본 적 있어.
아위예, 어, 후, 야, 예, 아지마.
어. 알아? 누구? 누구야?
뱀픽 아지마.
블랙핑크 아줌마야?
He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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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ey.
블랙핑크 언니 해줘, 언니.
언니 블랙핑크. Love you.
자, 세파티. 자, 엄마가 들려드릴게요. 제, 제니의 신곡 만트라입니다. 어머?
뭐?
뭐라 그랬어, 얘가?
Quick, quick, quick.
뭐래?
Quick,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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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quick. 너 왜냐면 더워.
안 더워.
나 미국에 있어, 미국에 더워.
아, 미국에 있어서 미국이 더워가지고 들어가 있나 보다.
어.
그래. 이거 언니 지금 머리 색깔 무슨 색이야? 어때, 이 머리는?
존, 존,
존이야? 예뻐? 이 머리도 예뻐?
아, 에, 아,
없어? 레나는 저렇게 노란 머리 하는 거 어때요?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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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음, 네 누구야?
제니?
제니? Love you. 왜 옷, 안, 엄마 호야?
아, 왜 옷, 그러게, 왜 옷 색깔이 갈색이었지?
왜냐면, 어, 물 났, 물 났어. 다 좋아졌어.
아, 물 나가지고 다 젖어갖고 갈아입었구나.
또 언니가 또 춤 어떻게 췄어?
어?
이렇게.
아, 맞아. 이- 어, 이거 있었던 것 같아. 딱딱따라단따단딴딴따단딴.
아니요.
그러면은?
이게
어떻게 해봐. 이렇게 했어. 뭐? <gasps>
Hein?
자동차 봐봐.
엄마 누구야?
이거 누구야?
젤리.
제니?
Est-ce que
왜냐면 cheveux 길어, cheveux 길어.
어? 머리. 아, 머리가 이렇게 길게 이렇게 해서 예뻐?
어디 어디?
로나 왜?
이거 누구야, 엄마? 제니?
제니 안 같아? 머리가 바뀌었지?
아,
꼬불꼬불 머리는 어때?
아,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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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아니야?
색깔 예뻐. 새끼, 이, 이 옷 예뻐. Fini.
어땠어?
마리사,
멋있어? 레나 이거 제목이 뭐라고?
마리사,
뭐라고?
Mantra.
마리사.
멋있어? 이거 누구라고?
젤리, 언니,
누구 언니?
제니, 언니.
제니 언니야? 이 노래 어떤 거 같아? 제니 노래가 무슨 뭐, 뭐 말하는 거 같아?
뚜뚜, 똥, 똥꾸.
뭐라고 하는 거 같아? 뭐요? 레나는 뭐 하는 거예요? 이 언니죠. <laughs> 언니 엉덩이가 많이 나와? 어떻게 했어 언니가? 어구 잘하네. 어구 잘하네. 저기요.
C'est pas bon voyage là.
뭐라고?
Les vous voyez tu le 이렇게.
한번 보여주세요.
뚜뚜뚜뚜.
Non mais c'est pas bon voyage.
이렇게 보셨어요? 뭐 하는 거야 지금?
제니, 이거 누구야? 제니. 제니, 제니, 제니. Bonjour, Madame Kim.